오늘은 래퍼 여러분이 아닌 두 프로듀서 크루가 신곡으로 배틀을 펼칠 예정입니다.
나술 좋아해 그리고 쭈쭈면 이 구간에서 춤춰 불러봐.
내 재산고지 자랑한 내 지그치 너네 짭차고 그럼 애들이 보고 뭘 배우겠냐.
계속 그렇게 거짓말해 다시 난 볼 듯 상처는 내 마음.
싫어졌단 말이 아니야, 난 아니야 아니야.
지나가 그 작은 너 자진해야 되나 sing.
좋아 보여 잘 지내나 봐. 헤어스타일도 바꿔 내 역시 태가 나. 예쁜 얼굴이니 뭐래도 어울리지.
정말로
걱정 많이 했어 나 솔직히.
아플까봐 힘이 들까봐 나보다 훨씬 많이 슬플까봐. 근데 좋아 보여 내가 바보였나
봐.
감추지 말지어다. 넌 나를 위로 벌지어다. 역사로 살지어다.
쇼미더머니에서만 볼 수 있는 각 프로듀서 크루의 신곡이 최초로 공개됩니다.
돈 잘 버는 노래 만들었어요.
쓸어 담을 거야. 요란할 것 같아요.
래퍼들의 숙명이죠. 가사를 숙지한다는 것이.
가사 까먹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는 별 걱정 없이 가볍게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요란하게 요란하게 요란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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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란해.
저는 4T요. 전 BGM.
4T팀이요. 저는 BGM. BGM이 더 좋았어요.
관객들 반응은 어땠던 것 같아요?
쩔었어.
좋았어요.
썰렸지.
관객들 썰렸어요.
썰렸어.
네.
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더 잘했다 생각해요.
One for man in this game 난 사이타마 랩 내서야 대체 100%
계속 늘어가는 피키 ring yeah we go we go what
16마디 랩이나 겨우 썼던 내 앨범을 내 버터팬들 내가 갈아엎을 테니 huh? 그들이 낀 날.
We are K-pop Mnet.